주말 효과가 걷히는 수요일이 되자 또다시 신규 확진자가 7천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여기에 위중증 환자가 1,063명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했고 오미크론 대확산 우려까지 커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상황 코로나19 브리핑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김정기 교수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서 얘기했지만 수요일이 되자마자 다시 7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하루 사이 2천 명 넘게 늘어난 건데요. 하지만 방역당국은 최근 확진자 증가율이 확연히 둔화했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방역당국이 밝힌 바대로 최근 확진자 증가율이 확연하게 둔화됐다, 이렇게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난 12월 둘째 주 수요일인 지난 12월 8일 처음으로 7,000명대 확진자를 보이기 시작했고요. 당시의 경향성을 보면 12월 셋째 주 평일에는 적게는 9,000명, 많게는 10,000명 정도의 신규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예견이 됐는데, 하지만 이후 평일 기준으로 2주 동안 7,000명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유행의 확산세는 주춤한 것이 맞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7,000명대에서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다행히 정체 양상을 보이는 것은 당시 확진자 규모가 7,000명대를 보이면서 위기감이 상당히 크게 올라갔거든요.
네.
이에 따라 국민들께서 모임 취소 등 자발적으로 방역에 동참했던 부분, 실제로 이 부분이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12월 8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시 시작이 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확진자가 7,000명을 넘어 10,000명 수준에 이르는 그런 보다 심각한 상황은 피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자, 유행의 확산세는 주춤한 것이 맞지만 위중증 확진자 수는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위중증 환자가 1,000명을 넘자 정부가 병상 확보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좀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자면 국립대병원과 공공병원을 코로나19 전담병원으로 전환하고 또 군의관 같은 공공인력도 총동원한다고 하는데 이 정도로 실제 의료 현장에서 효과가 나온다고 보십니까?
말씀하신 부분은 지난 20일 청와대 서면 브리핑에서 수도권 소재 공공병원 중에 가능한 경우에는 코로나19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전환을 하라는 대통령 지시사항이 발표된 바 있습니다.
네.
예,
이에 대한 후속 조치로 오늘 정부가 국립중앙의료원이나 서울의료원이나 아니면 보훈병원 등의 공공병원을 비워서 코로나19 전담병원으로 전환하기로 하였다라고 발표를 하였는데요. 더불어서 서울대병원 등 국립대병원들의 중등증 이상 병상을 추가로 확보하는 방안이라든가 아니면 생활치료센터를 약 2만여 개까지 추가 병상을 확충하기로 하였는데, 제가 지난 3차 유행 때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감염병 전담병원 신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네.
이번 병상 확충 방안이 물론 감염병 전담병원 신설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현 병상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상당 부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감염병 전담병원이 신설이 아니고 전환인 만큼 기존 병상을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19가 아닌 다른 질병 또는 질환에 대한 기존 의료 지원의 차질이 불가피해 보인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또한 말씀하신 것처럼 군의관 공보의 등을 활용한 어떤 보건인력 확충 방안도 발표를 하였는데 신규 인력 확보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아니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고육책이라든가 아니면 임시방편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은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 코로나19 상황에서 상당한 도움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근본적으로는 감염병 전담 병원을 신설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말씀해 주셨고요. 자, 오미크론 변이 확산도 심상치 않습니다. 인천에 이어 전북과 광주 등 전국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전국 전파가 시작된 걸까요?
오늘 발표에도 7명이 추가되면서 오미크론 누적 확진자가 234명에 달하고 있거든요.
예.
해외 입국자 격리 과정에서 오미크론 감염자 약 한 100명 정도 되는데 격리 조치 등을 통해서 추가적인 지역사회 전파는 차단하고 있습니다.
예.
문제는 지역사회 전파 이 부분인데, 과거에 우리가 12월 3일부터 해외 입국자에 대한 관리 방안을 발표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격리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이 이전에 입국하신 분들 대표적인 사례가 인천 미추홀구 교회 관련이라든가 아니면 전북 완주 외국인 유학생발 오미크론 감염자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일정 부분 지역사회의 전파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인천 관련해서는 74명 그리고 전북 완주 관련해서는 64명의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표가 되었는데, 이 부분 이외에도 전북에서 이제 익산 쪽이라든가 부안 쪽으로 확산이 진행됐는데 사실상 현재 지표 환자에 대한 역학조사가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아직 감염 경로를 모르고 있거든요.
네.
예.
사실상 향후에도 모를 감염 경로가 파악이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이 부분은 일단 방역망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오미크론의 지역사회 전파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이 전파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현 상태에서는 오미크론 검사에 걸리는 시간이 한 3에서 5일 정도 걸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검사 기간이 상당히 지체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확산되는 이 오미크론에 대해서 역학적으로 차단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 보다 본격적으로 오미크론의 지역사회 전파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앞으로 지역 전파 속도는 더 빨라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셨는데 국내에서도 한두 달 안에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될 거란 예측도 나왔습니다. 지금의 확산세대로라면 현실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오미크론이 확산하면 하루 확진자가 최대 2만 명, 또 더 나아가서는 6만 명까지 나온다는 전망이 있습니다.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오미크론의 doubling time이 1.5일에서 3일 정도로 발표가 되고 있거든요.
네.
예.
특히 일례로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 12월 4일 날 오미크론 감염률이 0.7%밖에 안 됐는데 12월 20일 약 보름 만에 오미크론 감염 비율이 73.2%까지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네.
그 얘기는 델타를 밀어내고 미국에서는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방역망을 벗어난 오미크론 전파가 진행 중으로 보는 게 더 타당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다라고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빠르면 1월, 늦어도 2월에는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는 볼 수가 있고요.
네.
더군다나 오미크론의 전파력이 델타보다 2배 이상, 그리고 특히나 미접종자에 대해서는 상당히 감염에 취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향후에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백신 접종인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백신 접종 완료율이 82% 정도밖에 안 되고 그렇게 보면 약 1,000만 명 정도가 미접종 상태이거든요.
네.
더군다나 이 부분 오미크론에 대한 예방 효과를 나타내려면 3차 접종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3차 접종률 같은 경우에는 인구 대비 25.5% 정도로 굉장히 낮은 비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오미크론이 국내에서 우세종이 되는 1월, 2월 때까지 접종률을 크게 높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수만 명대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백신 미접종자의 접종을 독려하는 게 중요한 상황이군요. 자, 그런데 오미크론의 증상이 심하지 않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오미크론과 감기의 합성어인 오미콜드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WHO는 증상이 가볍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고 경고했는데요. 중증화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지금까지 나와 있는 오미크론의 병원성 관련돼 있는 부분은 초창기의 연구 데이터가 주로 남아공이나 일부의 영국 연구진에서 나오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해당 연구 결과들은 병원성이 델타보다는 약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미국 연구팀 같은 경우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오미콜드라는 용어가 나온 계기가 오미크론의 유전자 염기서열상에 감기 코로나 바이러스의 일부 유전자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재조합에 의해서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게 하나의 변이 과정 중에 나타난 것이지 재조합은 아닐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 부분은 차치하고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오미콜드, 그러니까 감기로 치부하는 그런 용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실제로 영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 12명의 사망자가 발생을 했고 미국이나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도 사망 사례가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미크론 병원성은 여전히 불확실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경미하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고, 병원성이 델타보다 약간 낮아 보이는 것 중에 하나는 또 백신 접종 효과도 분명히 있다.
네.
위중증 사례를 상당히 줄여주는 효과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병원성 자체가 약해졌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향후에 델타처럼 항체 수준이 낮아지면 또한 다수의 위중증 환자가 발생 가능성이 있고 고령층이나 기저질환자들, 특히 백신 미접종자에 대해서는 위중증 사례가 급증하거나 사망 사례가 발생을 할 가능성이 충분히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섣부른 판단은 위험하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오미크론 중증화 가능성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현재 오미크론 변이 확인까지 3일에서 5일이 걸리고 확진자 증가 속도도 워낙 빠르다 보니까 역학조사에 어려움이 많은 상황인데요. 그런데 오미크론 판별용 국산 진단키트가 다음 주쯤에 보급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미크론 확산 저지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만약에 오미크론이 국내에서 지역사회 전파가 시작이 안 됐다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이 오미크론 판별용 진단키트는 역학조사에 큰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되면서 지역사회 전파 시점을 상당히 늦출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우리나라에서도 지역사회 전파가 진행 중이다라고 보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오미크론 판별용 진단키트가 본격적으로 보급이 된다라고 하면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지역사회 전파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는 없지만 다만 전파 속도를 다소 늦출 수는 있다라는 점에서 의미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한 가지 이 향후 1, 2월 사이에 국내에서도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된다라고 하면 이 오미크론 판별용 진단키트는 사실상 더 이상 의미는 없게 되고요. 왜냐하면 대부분이 다 오미크론 감염자이기 때문에
네.
예.
어찌됐든 지금 시점에는 일정 부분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오미크론 증세가 심하지 않다는 분석이 있기는 하지만 결코 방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코로나19 브리핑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김정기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